문별 씨와 슬기 씨 실제로 굉장히 친한 사이고요. 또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아, 이렇게 아름다운 미모의 아이돌 멤버들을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다는 거 굉장히 기쁩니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실제 오디션 현장에서 눈물까지 흘리는 열정을 보였다고 합니다. 우리 슬기 씨. 자, 계속해서 가운데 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역시 아이돌 드라마 공작단만을 위한 멋진 포즈, 섹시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레드벨벳의 슬기 씨였습니다. 친해졌어요 하는 다정한 포즈. 예, 갈게요. 자, 4, 3, 2, 1. 좋습니다. 자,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친밀하게, 예, 다정하게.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슬기입니다. 이번 기회로 저희 7명의 매력을 다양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레드벨벳이란 그룹에서 연기를 하는 또 다른 멤버들이 있잖아요.
네.
어떠한 조언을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제가 연기한 거 이제 첫 화가 나왔잖아요. 봤대요, 멤버들이. 봤는데 너무 잘했다고 격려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처음 이제 제가 연기를 시작할 때는 걱정이 많아서 어떻게 해야 되냐 멤버들한테 물어봤었는데 그냥 너다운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그냥 편하게 연기하면 된다 해서 정말 마음 편하게 갔는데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laughs> 예, 본인도 굉장히 만족하고 멤버들도 만족하고, 예.
<laughs>
연기 내가 잘했다는 뜻이죠?
아, 그건 아니었는데 이 극 중에서의 역할이 그냥 슬기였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아무래도 처음 연기를 도전하는 데 있어서 그만큼 부담감은 조금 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마음 편하게 제 연습생 생활을 돌이켜보면서 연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솔직히 정말 이렇게 또래 친구들이 모였기 때문에 크게 다른 점은 못 느끼겠지만 음악적으로 저희 레드벨벳은 통통 튀는 노래를 했다면은 굉장히 매력 있는 노래와 춤을 하지 않았나. 그래서 앞으로 나올 음원과 춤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요.
네.
좀 네, 순위권도 노려보고 싶고 <laughs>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아, 신인왕?
네?
신인왕을 노려보고 싶다.
아니요, 순위권을 네.
아, 순위권. 아, 좋습니다. 예. 아, 옆집 소녀가 그럼 실제로 활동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까?
있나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기대하겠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비밀. <laughs> 네, 네, 좋습니다.
네. 제가 맡은 포지션은 항상 다재다능하고 뭐든지 잘 해내는 그런 역할을 맡았어요. 그래서 이제 멤버들의 추천으로 극 중에서는 제가 리더를 맡아서 이제 이름 팀명을 소개하고 약간 그렇게 통솔하는 것처럼 나왔는데 실제로는 약간의 허당미가 좀 강하고요.
아하.
<laughs> 그래도 극 중에서나마 이렇게 뭐든지 잘 해내는 역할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도 하이라이트 영상을 지금 오늘 처음 봤는데요.
그때 생각도 많이 나고 오히려 더 기대가 되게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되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7명 멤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의 데뷔까지의 그 일화 같은 것도 많이 담겼으니까요. 많은 팬분들도 궁금해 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PD님과 굉장히 멤버들 사이에 호흡이 좋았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드공 파이팅!